네, 안녕하세요. 오늘 어, 이렇게 팬분들 앞에 섰는데요. 부족하지만 재밌게 최대한 답변을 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 저는 이상기라고 하고,
박한빈이라고 합니다.
이건희라고 합니다.
원래는 이제 유니폼이나 이런 물품들을 준비를 했었는데, 아, 이건 너무 부족하다 예, 판단을 해가지고 이제 축구화에 친필 사인을 해서 더 이제 팬분들한테 보답할 수 있는 그런 준비를 했습니다.
아, 가만히 못 있지. 어. 음. 저는 에어컨을 좀 낮춰야 될 것 같은데 땀이 많이 나는데 지금 방에.
아, 이거 막중하네, 임무가. 야, 덥다. 광주로 오면서 어떤 마음가짐을 가지게 되었는지.
음. 그게 굉장히 컸던 것 같아요. 첫 이적이고 이 광주 팬분들이 또 기대하는 만큼 어떤 마음가짐을 왔는지 좀 운동장에서 저는 좀 증명해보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좀 좋은 플레이를 하고 있는 것 같나요?
아, 아직은 만족은 못하지만 <laughs> 네, 앞으로 더 이제 더 좋은 모습 보여드려야 하기 때문에 더 기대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더 앞으로 더 보여드리겠다. 좋네. 이건희 선수는
다른 팀으로 처음 가는 거다 보니까 이제 좀 많이 설레가지고 거긴 어떨까 이런 마음가짐으로 좀 왔던 것 같고 팀도 잘 되고 하다 보니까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냥 골만 좀 더 넣어줬으면 더 좋았을 텐데.
아, 지금 잘 놓고 있는데.
음. 아니면 형이 좀 올라갈 수도 있거든?
아, 형은 보니까 제가 좀 가르쳐 줘야 될 것 같은데 골 넣는 거를. 아,
저는 국내에서 이제 두 번째, 어떻게 보면은 처음 이제 실패를 경험을 했기 때문에 하루하루 마지막이라는 생각으로 훈련이든 경기든 임할 예정입니다. 첫인상이 어, 어땠어요, 감독님이?
운동장에서는 만큼은 카리스마 넘치고 잘 이렇게 선수들을 컨트롤 해주시는, 예, 그런 거 들었는데 왔을 똑같이 느꼈습니다 저는.
그래가지고 음, 어때?
예, 운동장에서 확실히, 예, 들은 그대로의 또 따뜻한 분인 것 같습니다 저는.
어, 들은, 들은 그대로. 건희, 건희는?
저는 이제 첫인상이 되게 무서웠습니다.
음,
이제 말도 많이 없으신 줄 알았는데 이제 점점 지내다 보니까 좀 이제 말도 많이 하시고 잘 웃으시더라고요.
음, 그 왜 그런 줄 알아?
네.
예의 아.
아.
팬 시선으로서 한번 어, 그런 거.
다이나믹? 어, 어, 속도감?
어, 다이나믹한 약간 그런 거, 어, 그런 걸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싶고, 친해진 선수는 저는 한샘이 형이랑 제일 친해지고 형들이랑 좀 많이 친해진 것 같아요.
어, 어,
예.
건희는 느낌이 어땠어?
어, 일단 저도 처음에 봤을 때 되게 가까워가지고 소통이 좀 잘 되는 부분이 아닌가, 관중들과.
팬들이랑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음, 욕하는
팬들과,
관중들이랑 소?
것도
팬들과. 그렇지,
아,
들리고 소통을 하는 거야 운동장에서.
그렇지.
어, 다 듣고
<laughs> 그렇지, 그렇지.
형은 축구하면 안
있구나.
아, 그러니까 그 환호 속에서 소통을 하는 거죠.
들리던데? 어?
환호 속에서. 그렇지, 그렇죠.
어.
가까이서 들리다 보니까 그런 게 좀 더 힘이 나고.
어, 나는 광주 축구 전용구장이 가장 가까운 것 같아. 정말 말소리 다 들리고, 이런 전용구장이 선수들 입장에서도 되게 축구를 하는 데 있어서 더 재밌고 그렇기 때문에 정말 좋은 것 같고,
맞아. 맞아. 축구 선수를 안 했으면은 그래도 또 운동 쪽으로 또 하지 않았을까.
운동 쪽 건희는
예. 건희는 공부했을 것 같은데.
아, 전 축구는 안 했을 것 같아요. 아, 운동을 안 했을 것 같아요, 저는.
운동을 안 했을 것 같다. 어, 공부를 했을 것 같아.
저, 예, 아, 공부보다, 공부도 안 했을 것 같은데.
그 뭘, 뭘 하겠다는 거야?
아, 잘 모르겠어요. 진짜 뭘 했을지 진짜 잘 모르겠어요.
아무것도 안 했다.
예, 뭔가,
백수? 아, 약간 집에 돈이 많고.
아니, <laughs> 그건 아닌데.
뭐 원하는
상경도 그렇고 건영, 아니 건, 건희도 그렇고, 예, 건희도 그렇고 이게
아, 형이라 불러요. 형이라 불러도 돼.
형 페이스긴 하지.
막 딱히 별명은 없는데 이제 팬분들께서 저희 별명을 하나씩 또 지어주시면은 감사히 또 받아드리겠습니다. 예.
음.
저한테 체코박이라고 좀 다녔었는데 여기서 또 광주박이라고 하면 나쁘지 않을 것 같고, 예, 예.
광주박, 광주박, 광주박. 오케이.
<laughs>
저는 있어요. 좋았던 점. 어렸을 때부터 꿈꿔왔던 그 이제 만원 관중이 찬 경기장에서 데뷔전을 치렀었던 기억이 나는데 그때 굉장히 울, 울컥했거든.
음,
아, 내가 축구 선수가 됐구나.
음.
그래서
그때는 어땠어? 데뷔골 넣었는데 좋았어?
너무 좋았지. 나는 나는 그 골을 계기로 이제 어쨌든 더
그 골의 계기로 이제 차근차근 올라와서 이 광주라는 팀을 오게 됐구나.
그렇지.
저는 그때 울산이랑 경기를 할 때였는데 그때 저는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이게 뭔가 제가 다시 돌아보는 느낌이었고 또 뭔가 예, 예, 터닝 포인트 같은 약간 그런 좀 계기였던 것 같은데.
그 경기가 터닝 포인트 같은. 음. 건희는 뭐
프로팀에서 첫 그 포인트를 했을 때 이랜드에서
음.
그래서 여기서는 지금 포인트를 몇 개 할 생각인데?
일단 뭐 흐름만 봐서는 열 개 이상 이제 목표로 잡고 있긴 합니다.
오.
아직 안 될 것 같은데 열 개 이상이면은 그요.
<laughs>
아니 저 문신을
그냥
좀 조잡하던데 보니까.
문신하게 된 계기가 어렸을 때 여기 복점이 있어요. 여기 안쪽에 조금 그게 컴플렉스였던 것 같은데 별 뜻은 없습니다.
맞잖아요.
저는 별 뜻은 없는데 예, 감사합니다. 멋있게 봐주셔서.
그런 말은 없는데?
아, 멋있는데요.
어, 어,
예, 멋있는데요.
어.
어, 어. 저는 뭔가 첫, 첫 찬스를 놓쳤을 때 이제 또 찬스가 안 왔으면 좋겠다 이런 <laughs> 그런
나는
이봐요.
야.
생각을 해.
근데, 근데 이런데 포인트 열 개를 한다고 지금 말이 안 돼 지금.
<laughs> 예, 그거는 이제 첫 찬스 왔을 때 넣으면은 이제 열 개를 할 수 있다 이거죠.
어.
전 절대 안 된다 마인드.
어, 안 된다.
예, 예, 그건 안 되죠.
확실히 음,
보수적이네. 나는 내, 내 지인이고 내 친구고 하면은 뭐 막 애먹고 있으면은 이렇게 살짝 잡아줄 수 있는 거지.
좀 프리하긴 하지. 아, 그치. 지인 친구면은 음.
핸드폰을 갤럭시를 쓰시나요? 아이폰을 쓰시나요? 어?
대학교 때부터 아이폰 쓰고 있습니다, 저는.
아, 아이폰이라니요.
<laughs> 근데 그 협찬이 들어온다면은 이제 갤럭시 쓸 의향이 있습니다.
아, 협찬, 아, 아, 아.
본인 엠비티아이 알고 있나요?
예, 저는 알고 있는데 그게 뭔지는 몰라요.
그게 모르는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아이엔에프제이인데 그게 아이엔에프제이인데 그게 무슨
I. I면은 내, 아니, 내, 내적인,
모르면서 왜, 왜 모르면서 아는 척을 하고 있...
<laughs> 예, 단어 조합만 하고 있어 그냥.
아니, 아니,
그러니까는 영어 단어 단어만 읽지 말고 알아?
그냥 영어, 그래 영어.
이 내적인 거라고.
아, 내적인 거야?
아이가 어. 마, 맞나요?
형은 뭔데?
<laughs> 이엔에프피?
옌, 어, 맞아.
이엔에프피고 이엔에프피고 굳이 하나를 꼽자면 건희는?
저는 광주를 와가지고 뛴 경기 하나하나가 조금 다 기억에 좀 남고.
잘한다. 좀 하네?
야, 형이
아, 그렇죠.
저 같은 경우는 여기 이제 데뷔골을 넣을 때 광주 월드컵에서 한 그 경기 이민기 선수를 상대로 데뷔골을 딱 넣었을 때 민기 형이 딱 그 얘기를 하더라고. 형이 살려줬다? <laughs>
삼행시를 어, 예.
릴레이로 해야 되는데 안 내면 진다.
아, 다.
가위바위보.
오, 오, 제가 첫 번째 하겠습니다.
음,
아, 예, 예.
예.
이
이정효 감독님.
정.
정말로
효!
혈랑해요. 본인들에게 광주 에프씨란?
어, 저는 행복축구? 그러니까 왜냐면은 재밌다고 생각이 들었고 이제 저희가 좀 재밌으면은 관중들 이제 팬들도 재밌다는 이제 생각을 좀 받으셨을 것 같아가지고.
음. 축구가 재밌다?
네, 재미있다.
음,
음, 그게 광주 에프씨다?
그게 광주 에프씨다.
내가 이건희다?
음, 한빈, 한빈이는?
아, 저한테는 너무 고마운 팀인 것 같아요. 너무 고마운 팀이고 행복한 축구, 네, 행복한 축구 그걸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응원해 주신다면 승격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자신 있게 얘기해 주시죠.
아, 승격! <laughs>
저한테 광주 에프씨라는 팀은 항상 고마운 마음을 가슴 한켠에는 가지고 있고요.
음.
그래서 앞으로도 더 높은 위치에서 같이 성장하는 그런 모습을 팬분들께도 앞으로도 보여드리고 싶고요. 많이 응원해 주시면은 저희가 또 그 응원에 힘입어서 정말 경기장에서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뭐 앞으로도 중요하고 이제 팬분들이 찾아와 주시면 더 힘이 날 것 같고 앞으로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팬분들이 또 많이 경기장 찾아와 주셔가지고 또 저희 또 저희가 또 재밌는 축구, 또 행복한 축구 그런 모습 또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요. 승격을 또 그 맛을 또 볼 줄, 볼, 네.
마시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마지막으로 팬분들이 많은 질문을 해주셨는데 다 이제 팬분들의 질문을 읽어드리지 못해서 죄송한, 어, 마음이 있고요. 앞으로도 더 이런 재밌는 컨텐츠 많이 해서 팬분들께 앞에 서는 자리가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